사사기 사 장 말씀 보겠습니다. 어, 사 장 말씀 우리 일 절로 십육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어, 예, 에훗이 죽고 사사 어, 삼갈이라는 사사가 나타났어요. 소문은 막대기 가지고 블레셋 사람들 육백 명을 죽였습니다. 어, 그 삼갈 다음으로 어, 또 드보라라는 사사가 나오는데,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팔십 년 만에 또 악을 행하고 가는 거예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가 재판을 받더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게 이르게 하고 그를 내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모세와 장인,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 사람 헤벨의, 헤벨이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사아난님 상수리나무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시스라가 모든 병거 중 철병거 구백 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스, 어, 하로, 하로셋 학고임에서부터 기손강으로 모은지라. 두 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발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심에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발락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날에 엎드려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런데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가는 내용이에요. 어, 하나님은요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지금 어디에 관심을 두고 있냐면 언약 백성에 관심을 두고 있어요. 이스라엘에게만 관심 둔 건 아니에요. 이스라엘을 선택, 선민으로 택하셔서 하나님이 이렇게 그들을 품고 가시는 거예요. 그럼 다른 모든 사람도 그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품는다 이 말이거든요. 하나님은 지금 어디에 관심이 있냐? 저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기를 원해요. 그러나 관심은 어디에 있냐면 누구를 통해서? 언약 백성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진짜 이 바른 복음을 깨닫고 나면, 야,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군대요, 그리스도의 군사로 쓰임받다 가야 되겠구나. 오늘 사사 시대는 사사들이 일어나서 그 시대 시대마다 오늘 지금 팔십 년 동안 평온을 찾다가 그 팔십 년의 평온이 에훗으로 말미암아 팔십 년이라는 평온을 차지했는데 그 평온이 또 무너졌어요. 그래서 이십 년 동안 야빈에게 또 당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아, 여기 일 절 봐요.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그랬어요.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매. 그러니까 또 드러난 거예요. 문제가, 영적 문제가. 자기 속에 있는 것이. 그래서 우리는 내 속에 있는 것부터 치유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스도 말고는 내 속에 있는 것을 치유할 수 없어요. 내 앞에 놓여있는 환경, 말씀 없이는 절대 치유 못해요. 내 잘못된 기복적인 이상한 것들 얼마나 많아요. 기도 아니고는 치유할 수가 없어요. 아, 우리 안에 또 다시 일어나지 않기를 바래요. 우리 안에 있는 부분이 지속적으로 이게 잘못된 게 일어나면 어떻게 살겠어요? 그래서는 복음이 필요하고 말씀이 필요하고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모든 환경도 말씀의 능력으로 지배하고 내 잘못된 이상한 것들 많잖아요. 기도로 꺾어서 우리가 늘 치유함을 받는 축복의 아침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스라엘이 팔십 년 만에 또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듯이 이렇게 반복적으로 지금 이스라엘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때 분명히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하나님이 팔았어요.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누구냐면 누구라고요? 시스라라고 하는 군대 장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나안 왕 야빈 밑에 시스라라고 하는 군대 장관이 지금 이스라엘을 이제 괴롭히는 거예요. 자, 야빈 왕은 철병거가 몇 대냐면 구백 대가 있어요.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시작 그냥 학대한 게 아니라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참 하나님께 지들이 배반한 건 잊어버려요. 이 배교하지 않은, 않기만 하면 하나님은 계속 인도하시는데 배교하니까 하나님이 오늘 이십 년 동안 고통 가운데 집어넣어버리는 거예요. 너무 괴로우니까 이들이 부르짖는 거예요. 그럼 또 하나님은 회복하세요. 참 그래서 나 하나님은 참 대단하신 분이다. 어? 그런데 부르짖는 이유가 참 수준 없어요. 그 고통 때문에 부르짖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대부분 보면 문제 가지고 막 연연해요. 아유, 문제 아니에요, 그거. 아무리 심각한 문제라 할지라도 그 속에 복음 하나가 회복되면 끝납니다. 근데 우리는 껍데기만 가지고 자꾸 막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그러니까 부르짖는 이 모습 보면 지들이 괴로움을 당하고 이십 년 동안 지금 야빈에게 어? 철병거가 어? 뭐라 그래요? 구백 대가 되고 얼마나 힘이 셌으면 이들을 심히 지금 학대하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못 살겠습니다. 이것 때문에가 아니라니까. 뭐가 회복돼야 되겠어요? 뭐 때문에 부르짖어야 되겠어요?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한 것을 깨닫고 언약 속으로 들어가는 걸 부르짖어야 돼요. 우리가 언약을 놓쳤습니다. 복음을 놓쳤습니다. 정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을 놓치고 내가 살았습니다라고 하는 것으로 회복돼야 진짜 회복인 줄 믿어요. 그래서 진짜 회개는 뭐냐? 메타노에노라는 말은 화살이 과녁을 향하여 이렇게 가야 되는데 밖으로 나갔어요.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게 죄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과녁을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서 과녁을 향하여 가는 것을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메타노에노라는 말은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진짜 잘못된 건 뭐예요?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한 거예요. 악을 행한 근본은 뭐예요? 언약 잃어버리니까 악을 행하는 거죠. 복음 없으니까 악을 행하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럼 뭐부터 회복해야 돼요? 복음부터 회복해야 돼요. 요즘 이제 한국교회가 심각하니까 어, 미스바 대각성 운동하자, 아, 기도하자. 기도가 아니에요. 뭐부터 회복해야 돼요? 복음부터 회복하면 나머지는 끝나는 줄 확신합니다. 회, 회개의 근본은 복음 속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지금 어, 부르짖는 이유가 하나님 얘네들 지금 나 죽이려고 합니다. 너무 힘듭니다. 이십 년 동안 야빈에게 우리가 이렇게 학대를 당했습니다. 이게 지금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근본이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때요, 하나님이요 부르짖기만 했는데 그때 여선지자 드보라를 하나님이 택해요. 드보라를 택해서 사 절 봐요. 그때 랍비돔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 사사가 되었는데 오 절 시작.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가 재판을 받더라. 이제 이제 여자가 사사가 됐어요. 드보라는 사사가. 근데 드보라는 사사과 누가 함께 하냐면 바락이라고 하는 사람이 함께해서 전쟁에 나가 싸우는 거예요. 이제 바락이 뭐라고 하냐면, 자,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서 이제 바락을 이제 불러요. 그러면서 어, 나가서 뭐라고 하냐면 스, 어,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이, 어? 바락에게. 그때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무리를 기손 강으로 이끌어 내게 이끌어 내게 이르게 하고 내가 그들 손에 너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바락이 이때 뭐라고 그래요? 팔 절 시작. 바락이 그에게 말합니다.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나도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않겠다 그래요. 지금 이제 바락이 선지자 당신이 사사 어? 드보라가 같이 가면 가고 그렇지 않으면 안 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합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하나님은요 벌써 사사에게 다 줬어요. 이 전쟁에서 되고 안 되는 건 하나님 손에 있어요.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아, 사람이 암만 몸부림치고 하려고 해도 안 되는구나. 하나님이 허락한 건 되지만 허락하지 않은 건 안 돼요. 지금 드보라와 만명과 바락이 함께 나가서 이제 싸우러 가요. 싸우러 가는데 벌써 알아요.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시스라가 누구예요? 시스라가 누구예요? 네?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 장관이에요. 그 시스라가 죽여야 죽어야 전쟁이 끝나는 거예요. 그 시스라 군대 장관 안 죽이면 또 일어나요. 그래서 전쟁의 끝은 그 장관을 잡아와야 돼요. 잡아다가 무릎 꿇게 하든지 죽이든지 해야 전쟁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시스라, 분명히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그럼 또 준비된 누가 있다는 거예요? 준비된 시스라를 죽일 여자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아침 기도 제목 하나 잡으실래요? 시스라를 죽일 여인이 누가 되면 되겠어요? 예? 누가 되실래요? 안 권사님 빨리 고백해야 돼요. 내가 이래야 돼요. 내가 돼야 된다니까. 여러분 시스라를 죽일 여자를 준비해놨다니까요. 그 여자가 누구겠어요? 예? 오늘 본문에 이제 안 읽은 부분에 나와요. 자, 이렇게 해서 전쟁이 지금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쟁에서는 너하고 나하고 가지만 시스라는 못 죽인다. 영광을 우리 얻지 못할 것이다. 전쟁 승리 못한다. 자, 이렇게 지금 나갑니다. 나가는데 여기 봐요. 십오 절 봐요. 가는데 벌써 하나님이 허락하니까 이렇게 돼요. 십오 절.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심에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걸어서 도망한지라. 바락이 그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합니다. 추격해서 시스라 온 군대가 다 칼날에 엎드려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지만 누가 지금 도망갔어요?
시스라가 도망갔어요. 도망갔는데 이 시스라가 어디로 가냐면 야엘의 장막으로 들어가요. 시스라가 도망가요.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솔왕 야빈과 겐 사람 그 사이에 나서 화평이 있는 집이에요. 그런데 여기 봐요. 시스라가 시, 야엘이 나가서 시스라를 영접합니다. 영접하 지금 도망왔으니까 얼마나 지금 벌벌 떨고 왔겠어요. 그에게 말합니다. 나의 주여 들어오소서 내게 에? 내게로 들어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소서 하매 그가 장막에 들어가니 야엘이 이불로 그를 덮어줍니다. 그러니까 시스라가 지금 얼마나 평온하게 지금 도망왔는데, 도망갔다가 여자가 여자 장막에 들어갔는데 야엘의 장막에 들어갔는데 이불까지 덮여주니 얼마나 고맙겠어요. 평안하겠어요. 요때 이십 절 봐요. 자, 이십 절 시작. 그가 깊이 잠들었어요. 하멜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음에 말뚝이 꿰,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오늘 뭘 가지고 가실래요? 말뚝과 방망이를 가지고 가시기를 바라요. 그래서 사단의 관자놀이를 <laughs> 박살내기를 바라요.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잤나 봐요. 그러니까 관자놀이 말 여기다 관자놀이가 여기거든. 여기다 박아가지고 이게 어디까지 박혔다? 땅까지 박혔다. 그러니까 하나님, 저는 이 말씀 확인할 수, 아, 하나님은 이미 전쟁에 네가 승리할 것인지 승리할 사람을 준비해놨구나. 야엘이라는 여자를 준비해서 이렇게 시스라라고 하는 적군의 군대 장관이에요. 이놈이 죽어야 전쟁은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했어요. 바락이 이제 시스라를 추격할 때에 야엘에게 나가서 그를 맞이합니다. 오라, 내가 찾는 그 사람을 내가 보았다고 얘기하잖아요. 바락이 그에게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엎드려 죽었고 말뚝이 그의 관자놀이에 박혔더라. 이와 같은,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한지라. 이십사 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자손의 손이 가나안 왕 야빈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군대 장관이 안 죽이면, 안 죽으면 전쟁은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장관이 죽어야 돼요. 오늘 시스라를 요렇게 한 것. 어떤 사람들, 아이고 참, 어떻게 야비하게 잠자는 사람을 관자놀이에 말뚝을 받냐. 근데 이 야엘이란 여자가 얼마나 복 있는 여자인지 몰라요. 이렇게 성경은 드보라의 노래에 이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오 장 이십사 절 봐봐요. 오 장 이십사 절 보면, 자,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보다 여인들보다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보다 더욱 복을 복을 지금 드보라가 노래한 노래가 바로 이 노래예요. 그럼 오늘 여러분 드보라도 하나님의 사사로 이렇게 쓰임받은 것도 중요하지만은 저는 오늘 뭘 붙잡았냐면 야엘을 붙잡았어요. 아, 내가 야엘처럼 잘못된 일이 있다면, 흑암과 저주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면, 개인과 가정과 교회와 이 시대를 장악하고 넘어뜨리려고 한다면 오늘 우리 손에 말뚝과 망치를 들고 사단의 관자놀이를 꿰뚫기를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 승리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드보라가 이 여자를 복된 여자라고, 복 있는 여자라고 그랬어요. 많은 여자들 중에 복 있는 여자라고. 여러분은 복 받을 분입니다. 복 받은 분입니다. 오늘 이 말씀 가슴에 한번 잘 새기시고 이왕 신앙생활 하시는 거 사단한테 얻어맞지 마시고, 사단은 여러분의 개인을 넘어뜨리고 가정을 넘어뜨리고 자녀를 넘어뜨리려고 가진 궤계를 부려요. 어? 그걸 여러분 뭘로 꺾였어요? 여러분 다른 거 없어요. 오직 복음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언약에 어? 말뚝을 가지고 가시면 돼요. 성령 충만 안에서 방망이를 들고 때리면 꼼짝 못하게 돼 있어요. 이 말뚝이 박혔는데 어떻게 덤비겠어요? 그래서 나는 복음의 말뚝, 그리스도의 말뚝 하나만 박아버리면 끝난다. 내 힘으로 할 수 없다. 그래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성령 충만 안에서 성령의 힘의 방맹이가 딱 내려치기만 하면 흑암 저주는 꼼짝 못할 줄 확신합니다. 오늘도 이 언약 붙잡고 당당하게 승리하시고 평생 이렇게 오늘 오 장, 사 장, 오 장은요 여자 두 사람이에요. 두 사람이 주인공이에요. 교회도 진짜 흑암 저주가 계속 방해하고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말해요. 그러나 다른 거 없어요. 진짜 우리는 복음에 이 말씀 가슴에 잘 새기시고 오늘 손 목사님 요 메시지 정리해가지고 교회 카톡방에 올려줘. 진짜 야엘처럼 복음의 말뚝을 붙잡고 진짜 말씀과 기도의 힘을 얻어 성령의 방맹이로 꺾어버리자. 이것 말고는 할 게 없다니까요. 저는 그래서 야, 진짜 우리가 이거 붙잡고 하는데 왜 우리가 마귀한테 당해요? 왜 흑암에 무너져요? 잘못된 흑암 문화가 왜 교회에 들어와요? 왜 성도들 속에 들어와요? 내가 복음이 없기 때문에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십 년 동안 또 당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준비된 사사들을 통해서 또 준비된 그냥 여인이에요. 야엘이라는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거 보세요. 오늘 이 언약 가슴에 잘 새기시고 오늘도 당당하게 승리하는 복 있는 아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새 힘을 허락해 주시고 오늘 사사시대 드보라를 준비하신 하나님, 야엘을 준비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준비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춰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아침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붙잡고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를 야엘의 손에 죽게 하신 것처럼 야엘의 손에 방망이와 말뚝을 가지고 가서 시스라를 죽이게 한 것처럼 흑암과 저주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가진 궤계를 부린다 할지라도 복음의 능력 안에서 말씀과 기도의 성령 충만의 힘으로 흑암과 저주의 세력을 꺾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늘도 당당하게 승리하는 최고의 축복된 아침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며 인터넷으로 함께하는 모든 현장들 위에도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이름만을 높이고 달려가는 심령 심령 머리머리 위에 가정과 사업과 직장과 자녀들 위해 언약 붙잡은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